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르군디 동군연합 전쟁 됐네요. 씨. 아, 뭐 일 년 되면 보내. 귀찮게 씨. 어디 뭐, 뭐 뭐야 이거. 방어전? 아이씨 죽어 그냥 씨. 프랑스. 형 바빠 지금. 응. 바빠 죽겠는데 지금. 야, 강행군 쓰고 가. 강행군 쓰고 씨. 우리 그지도 아니고 씨. 원 플러스 원 할인 할인 메 할인 할인 메타 좋고요. 어, 왜 이렇게 작아 얘가. 아이씨! 허위 매물 에반데? 괜히 했다. 아이씨, 나 속았다. 허위 매물에 속았다. 씨. 아, 속았어요. 개 짜증나네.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화가 나요. 씨. 속았어. 아, 미치겠네. 프러시아 분리주의자 케이치베르크에서 방금 터졌고요. 야, 옷을 왜 이렇게 빠르냐? 어, 알레콘 뭐야 너? 너 뭐니? 새끼 좀 크다? 아, 무슨 아 province 하나 먹겠다고 전쟁을 이렇게 귀 <laughs> 야, 와봐 와봐. 너 싫어? 싫으면 싫으면 어떡할 건데. 돈 내놔 이놈아. 애끼 애끼 돈 내놓으세요. 팔십이 됐고. 맘루크, 포르투갈. 에이, 나가. 아, 나 영국 이거 이거 버건디인 줄 알아. 이거 동군연합 했는데 씨. 아, 허위 매물에 속았어요. <laughs> 진짜 보상해주세요. 나도 휴먼이야 이놈들아 씨. 속았어 씨. 아, 짜증나. 덴마크. 아, 여기도 한번 투자해봐 씨. 다 쑤셔봐 그냥 씨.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씨. 씨. 외경한 개. 외경한 개 몇 개야? 여덟 개? 어우야.
지금 외교관 많아 우리. 씨. 당신 봐줄 테니까. 아, 봐줄게 내가. 돈 좀 있어? 아, 그지야? 그래, 이거 씨 하나 내놔 그냥. 카잔 먹었습니다. <laughs> 아, 카잔 먹으려고 개고생을 하네 씨. 군대 어딨니? 통역. 너, 너 불바다 만들어주마 씨. 하, 너 꽤 크다? 알레코나? 너, 너도 내 석파할래? 백칠. 어. 아, 속국이 많다 씨. 관리 언제 하냐 저거. 뭐야 이것도. 아, 군대 투입했어요. 괜찮아요. 군대 투입했고 훈련시켜놓고. 아, 가는데 하루 종일 걸려 진짜 씨. 더러워서 자취도 올리던지 해야지 저쪽 씨. 도움 요청. 에이, 옛다 푼돈. 아, 조선아 돈 없는데 그만 가져갈래? 조선씨 돈이 없어서 그런데. 아삼, 델리, 벵갈, 바흐마니, 자운프루 털렸네? 구자라트, 밍. 천명 안 떨어지냐? 이 독한 새끼. 명농민 천명 한 오십 갈렸으면 좋겠다. 아, <laughs> 아, 다, 다영이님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안 올라갔네. 이게 뭐, 뭡니까 진짜. 오를레앙, 프랑스. 성공의 놈들인 담굽시다. 세금 올리고. 일 타 쌍피 좋고요. 잠깐만요. 알레콘. 아, 얘야?
아, 얘가 아니라 얘야, 얘. 아, 안 해, 새끼야. 너 종교나 믿어라, 씨. 신앙 전파나 합시다, 그냥. 케리츠베르크 됐고요. <laughs> 아우, 귀찮아, 진짜, 씨. 크림, 단치그, 정교회 분리주의자, 개신교회 분리주의자, 덴마크, 브런스위크, 보스니아. 아, 난 얘인 줄 알았는데 알레콘이구나, 씨. 너 뭐 있니? 코 한 백 개 있니? 없어? 나가, 새끼야. 그럼 필요 없어. 너 필요 없어, 그냥. 종교나 바꿔, 너 그냥. 알레콘 끌려오는 애? 끌려온 애구나, 얘. 아, 그래. 끌려왔고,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어. 프랑스 주돈, 올레앙? 아이, 뭐 독립을 시키냐? 잘 먹고, 어. 이상한 애 동맹 안 했지? 어, 그래. 그러면 그냥 전쟁배상금에다가, 어, 이 정도로 내가 봐줄게요. 너는, 어, 이 주, 이 사건의 주역이기 때문에 너는 정교회, 정교회로 내가 봐줄게. 아, 오스트리아 개종 빨리빨리 합시다. 아이, 그 언제, <laughs> 언제 그래가지고 먹겠어, 씨. 보헤미아, 덴마크 하면 스웨덴 코어. 아하, 덴마크 나쁘지 않네. 응. 생겼니? 스물한 살? 죽어. 죽으세요. 언제든지 죽으세요. 받을 준비 돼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공성 딱! 딱 되면 되겠다. 딱 공성이 안 돼 진짜. 씨, 답답해 죽겠네. 아, 권이 날라갔구나. 니콜라스 성화 빠졌구나. 크림 분리주의자 바로 <laughs> 진압하고요. 사기 없는데 조선, 조선 지식공유 끝났다. 아, 아, 조선 형님들 많이 꿀 빠셨겠어? 잠깐만요. 해서여진 캄차달. 조, 조선형 잘 살아계시나? 금 나올 확률 몇 퍼냐 도대체? 금 이 점 팔 퍼센트. 아이씨. 금 나오긴 하나? 금 아씨. <laughs> 바시그리드 지역밖에 안 나오네요. 바시그리드 어딨어? 여기 근처일 텐데 보이질 않네. <laughs> 여기네, 여기네. 사기 없는데 이길까요? 이겼네요. 역시 이게 루스지.
너 개종 동군연합. 너 내 거야. 아, 로리안, 브라반트, 대영제국. 칼레 없니? 얘가 왜 코가 띄엄띄엄 있니? 불쌍하게. 모피? 보헤미아, 브란덴부르크, 로리안. 영토 한번 먹입시다. 굳이 뭐 개종해줍니까? 영토 뭐. 하, 물리적으로 때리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뭐, 씨. 아이고 무서워라. 가자. 단치그, 폴란드, 바시키리아, 씨. 아, 여긴 뭐 계속 터져, 씨. 뭐 얼마나 뭐 대단한 땅덩어리라고, 씨. 뭐 심심할 때마다 터져요, 저쪽은, 씨. 어디야? 어디야 여기 도대체? 바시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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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씨. 수니파. 아, 거기구나. 카잔이구나. 알았어. 오, 또또만 뭐야, 씨. 아, 귀찮게 시리, 씨. 또또만 왜 오냐. 손에 피를 묻혀야겠니? 사람 귀찮게 시리. 그, 어, <laughs> 금 나오네요. 나이스. 웬일로? 아, 이거 불가리 독립시키고, 씨, 먹을 거 차라리 그럴 거면, 씨. 극한의 손해. 됐고요. 보급 한 개. 아, 드디어 해결됐다. <laughs> 보급 드디어 올라갔다. 행정 마저 찍고 통치 역량 이천 됐네요. 애들 다 군대 어딨냐? 어우, 답답해라, 씨. 강행군 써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카자분리주의자. 아, 진짜 그만해. 그만해, 이 새끼들아. 뭐 반군이 뭐 쉽지 않고 터져요, 진짜. 개종할 때 많구만. 좋다. 야, 맘루크야. 유일한 나의 동맹. <laughs> 와라. 버건디, 우즈벡, 폴란드, 호라산, 헝가리, 버건디, 오스트리아. 어, 졸라 많아요. <laughs> 어디 도망가? 나이스. 죽어, 씨, 그러면. 죽, 어! 쉣! <laughs> 아, 뭐가 이리 많냐. 로리안. 어, 인력도 없어, 씨. 인력은 또 왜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호라산 합병. <laughs> 좀 합병 좀 하자, 씨. 됐다. 조세 인력. 이천, 뭐야, 이천이백이십칠. 아, 뭐, 천육백 년도 안 됐는데 벌써부터 힘들어, 씨. 여기 초원 스테비 지역이네요. 죽어. 죽어, 이 새끼야, 씨. 콘스탄티노폴리스 강행군 찍고 그냥 돌격합시다, 씨. 오스만 없으면 전쟁, 씨, 할만해, 이거. 저 오스만 때문에 귀찮은 것 뿐이지. 브란덴부르크 나가. 응. 너 종교 안 돼? 씨, 봐줬다, 씨. 동맹 더럽게 많네. 전쟁 특수 돈 좀 땡깁시다, 씨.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음모 정통성 까여요. 강행군 빼주고 절대주의 시대. 아유, 좋은 날 다 갔다, 씨. 또 뭐니 이거. 재난을 견뎌내다 러시아 지평선이 폭풍이 몰려옵니다. 우리는 운명이 가져오는 그 모든 고난을 겪어내야 합니다. 아, 이게 다야? 프라카츠 창설. 짜르는 혼자서 지배할 수 없습니다. 국가는 반드시 여러 명의 행정구역을 프라카츠로 나누어 짜르의 지배를 돕고 정부를 정돈해야 합니다. 조언과 비용 이십 년 동안 절감해주네요. 국가 공정제, 방어권 대규모. 어휴.
어? 뭐야 이거? 러시아 혁명 뭐야 이거? 행정률 오 퍼센트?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씨. 레볼루션 에바지 씨. 나이스. 날라갔네. 찰떡궁합 사령관 규장은 벌써 쓰고 있지 않나요? 필요 없어요. 프라하. 프라하도 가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아요 진짜. 죽어 이놈아. 아 도망갔어? 동맹 보헤미아? 보헤미아 파기할게요. 아 공성이 안 돼 씨. 아, 인력은 괜찮은, 인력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네요. 근데 공-, <laughs> 공성이 안 돼 진짜 씨. 오이라트 명나라 천명 떨어지질 않네? 왜? 이거 국경마찰 아니야? 옛날에 명나라 나랑 국경마찰 때문에 천명 확 떨어지던데 천명이 안 떨어지네요. 블라티슬라브, 빌뉴스, 러시아. 어 뭐야? 이 새끼 보헤미아 동맹이었냐? 일단 보헤미아 동맹 파, 동맹 파, 동맹. 리투아니아 동맹이었어? 나 얘 있는지도 몰랐어. 약간 좀 시험 확인할게요. 귀찮은데. 리투아니아 먹어야 돼가지고. 난 쟤 있는지도 몰랐어. 약간 색이 옅어가지고 있는지도 몰랐네요. 돈 좀 땡깁시다. 명, 오스만한테. 이놈들이 정교회. 정교회라서 이걸로 봐주는 거야. 아우츠부르크. 어이씨. 이 뭐, 이놈 뭐야. 아! 씨. 개심해. 외교 칠십팔? 안 해, 씨. 돈, 돈 내놔, 돈. 약탈. 그래요. 약탈할. 그래. 오스만도 이제 끝났고. 하, 오스만한테 좀 돈 좀 땡겨도록 하죠. 맘루크 열심히 싸우네. <laughs> 오스만 온다고 하니까 열심히 싸우네요. 됐고요. 계속.
오스만한테 이거에다가 전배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휴전기간 길 필요는 없으니까. 아, 그냥 보헤미아 동맹 파기할게요. 그걸로 충분할 것 같아요. 요, 요새 털면 점수 나올 거예요. 근데 요새가 잘 안 털리네요. 씨, 왜 이렇게 딱딱해 요새가. 씨. 일단 로리안, 버건디 다 먹여주고요. 여기도 로리안 없네? 봐줬다. 브라반트 왜 이렇게 커 이 새끼. 실롬 아니지. 아씨. 아, 다 실롬이냐 왜. 개나 소나 실롬이야 씨. 실롬이 왜 이렇게 커? 삼십삼 개? 어차피 망한 신성로 가지고 그냥 <laughs> 없애버리지. 어, 귀찮게 사람 씨. 유일한 오스만의 동맹 보헤미아 프라 컷 됐고요. 점수. 아이, 귀찮게 하시리. 음, 느그 오스만 나갔다. 스위스. 아이고 황제님, 뭐 어떻게 해드릴까 내가 뭐. 당신을 내가 뭐 쪼개줄까 아니면 뭐넨? 굳이 줄 필요 없어요. 음, 줄 필요 없고 동맹 얘네들이랑 해라. 오스만 같은 약간 좀 강력한 나라만 없으면 딱히 상관없어요. 누구랑 동맹을 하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브라반트 쪽에 코어 있니? 코어 세 개, 두 개네? 잠시만요. 헷갈려. 두 개, 영국 두 개. 영국이랑 싸울 건 대형 한 삼십 척, 사십 척 정도 거주해야 될 것 같은데. 황제와 전쟁 중이라면 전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으, 귀찮아, 씨. 퀘스트 안 하고 있었네요. 뭐, 뭐 올려줄까? 뭐 여기 뭐 시장? 이딴 데다 시장 올려야 돼? 그래 올려. 어, 씨, 뭐, 뭐, 못 올리겠냐. <laughs> 도망가네? 도와주러 오는 게 아니라?
스위스 털고 있고요. 인력이 안 떨어져 이제. 포르투갈, 응, 너 못 가. <laughs> 여기 수문장이다 내가 이놈아. 전쟁의 양상에 막히다. 헤센, 스코틀랜드. 얼마 나오니? 만 육천백. 동맹 누구냐? 돈 좀 열심히 모아야겠습니다. 영국 담그려면. 통치 역량. 보헤미아 노품이야? 대단한데. 언제까지 노품인지 한번 봐볼까요? 스위스, 당신, 동맹, 프랑스 뭐 이런 애들이네요. 안 줘? 한번 쥐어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놈들이 줄 때 줘야지 이놈들아. 씨. 파사우. 일단 황제 빼봐. 동맹 아니지? 대영제국. 대영제국 동맹 누구야? 투스칸디? 뭐, 씨, 제 이탈리아 놈들은 뭐 딱히 상관없어야 됐고, 팔백 두카트에다가 전배 받고 빼도록 하겠습니다. 황제 놈이 나갔네? 어떡하겠냐. 보헤미아 또 와? 또, 또 쏘터줘? 기다려봐, 잠깐만. 정리하고 갑시다. 하, 스위스, 파사우, 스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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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삼 됐죠? 이거에다가 전배 놔고 나오도록 하죠. 또 누구야? 누가 또 나를 귀찮게 하는가? 너? 갔다 와. 또 한 누구 있어? 파사우. 파사우 얘잖아. 얘 정교회 바꿨을 텐데 내가 벌써? 어. 얘도 정교회 텐데? 보던 애들만 보인다? <laughs> 아, 정교회 바꾼 애들만 보여. <laughs> 됐고요. 토지 몰수해야 되는데. 헝가리가 지원을 요청하다. 야, 뭐 지원을 요청합니까? 야, 잡아줄게 그냥. 딴 거 가지고 뭐 대단한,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뭐 잡아줄게 내가. 잡아는 드릴게. 왜, 왜, 왜 이래?
야, 맘루크 넌 이집트 가도 되겠다, 야. 됐고, 파사우. 얘네 빠지면 점수 될 것 같습니다. 종교의 자유시 인력 채워주고. 아, 스위스 먹으면 좋을 텐데 안 먹어지네. 헝가리 합병될 확률 영 퍼센트, 천육백십삼 년도 돼야지 나오네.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가 영토가 이천육백육십팔. 그렇게 크진 않아요. 확실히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뭐 나쁘진 않네요. 화사우 돈 내놔 돈. 그리고 로리안 영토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버건디 다 먹이고 돈 삼백 두캇에다가 전배까지는 안 되네요. 어차피 province 하나 와가지고 전배도 얼마 안 나올 거예요. 됐고, 이제 브라반트 전쟁 또 걸어가지고 또 황제님이랑 또 일 대일 맞다이 해야 되네. <laughs> 아우 귀찮아. 아우 귀찮아 진짜. 씨. 인력. 인력 좀 쪼달리니까 육군 건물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웬만하면 팔백이 넘네. 아, 올리면 한 삼천 나오겠다. 또 황제님 멱살 잡으면 되겠죠? 폴란드 됐고, 뭐야, 뭐야 이거 또. 또 아유, 포르투갈, 투스칸디, 스페인. 아유, 아이 뭐 지들끼리 열심히 싸우라 해. 응. 뭐 개입할 전쟁? 내가 뭐 영국 도와주는 거야? 포르투갈. 에? 이건 뭐지? 아, 이거 또 뭐야 진짜. 씨, 오스트리아 헝가리도 어이없어 죽겠는데 포르투갈 주도 스페인 뭐야 이거. 아, 그래 맘대로 해라 진짜. 씨. 독립열망 감당되나? 구사육. 어, <laughs> 스페인 태업. 네, 어, 오늘 일단 유로파 유니버살리스 너무 오랫동안 했습니다. 어, 힘드네요. 오랫동안 하니까. 페르시아 땡기고 해야 되고 지금 이 영국 해협 칠십 나오나? 칠십삼. 하, 별로 나오지도 않은데 영국 해협이 너무 나오네요. 세계무역. 세계무역 택도 없는데?
크림, 단치그. 하, 일단, 일단 불가리아 속화시키고. 불가리아가 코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씨. 아, 맞네. 근데 굳이 이거 했어야 되나? <laughs> 덴마크, 불가리아, 헝가리, 폴란드, 부군디, 오스트리아, 맘루크, 우즈벡, 호라산. We are the world. 아, 진짜 We are the world야 진짜. <clears throat> 다음에 행정 효율 올라가네요. 프랑스 속국화 안 되나? 이백 일 응, 안 되네요. 영국 왜? 왜 하트야? <laughs> 나랑, 나랑 동군하실? 네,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 나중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요.